구들을 놓는 옛 방식과 이동식 주택이 만나다.
한 십일 톤 정도 나가요.
작은 공간만 있으면 어디든 설치가 가능한 이동식 황토 찜질방. 겹겹이 황토를 발라서 살아 숨쉬는 집이 만들어진다. 단단한 철골, 불꽃 속에서 집의 기초가 세워진다. 집 한 채에 들어가는 황토의 양은 약 오백 킬로그램, 벽돌의 양은 무려 이 톤이나 들어간다. 모든 공정은 수작업, 늘 먼지와의 전쟁이다.
목도 아프고 코도 막히고 그러죠.
기초공사부터 아슬아슬한 지붕 작업까지 정성으로 건강한 집을 짓는 사람들을 만나본다. 안개 자욱한 겨울날,
절로 갔다가 앞으로 들어, 앞으로, 앞으로.
트럭에 구조물 하나가 실려온다.
이동식 황토 찜질방 설치하는 거래요.
이동식 황토 찜질방이요?
예.
설치 전 기초 작업이 진행된다. 작은 오차가 큰 차이를 만든다.
오케이, 그거 됐어, 됐어. 다 감았어, 다 감았어.
이제 육중한 무게의 집을 옮길 차례다. 머리끝이 쭈뼛쭈뼛 설 만큼 모두가 가장 긴장하는 순간이다. 충돌이 일어나면 파손이 생길 수도 있는 상황. 바람은 차지만 손엔 땀이 배인다.
이게 무게가 얼마나 돼요?
한 십일 톤 정도 나가요.
십일 톤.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무겁네요.
구들이 낮아 있잖아요. 구들이 낮아 있어갖고 연어도 컨테이너 세 개 무게인데.
일반 이동식 주택에 비해서도 세 배가량 더 무겁다. 그 무게만큼이나 작업자들은 숨 고를 틈도 없다.
공중에 매달린 집과 씨름을 벌인 지 삼십 분째. 미리 닦아놓은 터 위에 집이 제자리를 찾았다. 이번엔 연통이 등장한다. 불을 뗐을 때 연기가 잘 빠져나가도록 굴뚝을 설치하고 불길이 방 구석구석 잘 도는지 마지막 점검을 한다. 장작을 떼는 방식으로 따로 연료비가 들지 않는다. 제 옛날 시골집을 연상시키는 황토방. 그 아래는 구들장이 깔려있고 벽면은 황토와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정돈돼 있다. 용도에 따라 작은 주방과 욕실도 갖출 수 있다. 이동식 황토방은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구들장의 장점을 현대적인 건축과 접목시킨 집이다. 현장에서 지어지는 집과는 달리 이동식 주택은 공장에서 완성된다. 이동식 황토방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단계. 철골로 집의 뼈대를 만든다.
요거 한 번 이렇게 뒤집어줘.
철골은 그 무게만 해도 수십 킬로그램에 달해 다루기가 쉽지 않다.
찜질방 바닥 작업이 되는 거예요.
바닥이 철로 만들어져요?
예, 가서 작업을 할 때 크레인으로 뜨고 내리고 할 때 예, 철골로 작업해야만이 예, 탄탄하고요. 어, 수명도 오래 가고.
구들돌의 하중을 견디려면 철골이 아니고서는 힘들다. 사방으로 튀는 불꽃. 철골 하나하나를 자르고 다시 이어붙여서 뼈대를 완성해간다. 가장 까다로운 것은 철골을 세우는 일이다. 자칫 잘못하면 무거운 철골이 작업자를 덮치거나 부상을 입힐 수도 있다. 그러나 기초가 튼튼해야 집이 흔들리지 않는다.
몇 평짜리가 지어지는 거예요?
여기 세 평 반요.
세 평. 예. 보통 이게 몇 평부터 몇 평까지가 있어요, 보통?
세 평부터 여섯 평, 일곱 평, 최고 크기는 십칠 평까지요.
아, 십칠 평까지.
예.
크기에 따라 단순한 찜질방부터 웬만한 주거시설을 갖춘 모델까지 종류가 다양하다.
그러나 단 십일 제곱미터의 소형 주택을 만드는 데에도 결코 적지 않은 시간이 든다. 가정도 수십 가지에 달한다. 철골 구조물 위에 다시 철판을 올린다. 아직도 추위가 한창인 영하의 날씨. 강철도 꽁꽁 얼어붙어 있다.
바닥 철판 위에요. 얼음 녹이려고요. 녹이고.
철이 얼어있으면 용접이 잘 되지 않는다. 빈틈없이 구석구석 불을 가해서 철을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내 용접했던 자리.
마치 얼음을 깨는 듯한 망치질 소리가 쉴 새 없이 울려 퍼진다. 철판을 내리치고 있지만 소리는 마치 귀를 때리는 듯하다.
용접하면은 이게 떠가지고, 예, 그래서 때려주는 거예요.
어, 이게 손에 진동이 상당히 아니셨어요.
아, 조금 힘들긴 하죠, 팔은.
<laughs>
예.
손목의 감각은 점점 더 둔해지고 귀는 먹먹해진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지으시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한, 한 주일 정도?
일주일.
예.
아, 생각보다 빨리 지어지네요.
예, 뭐, 바쁠 때는 뭐, 야간까지 작업까지 때리고요. <laughs>
그 시각 트럭 한가득 벽돌이 실려온다. 이동이 가능한 구들장을 만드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재료다.
에이씨 벽돌로 황토 구두를 놓을 거예요.
에이엘씨 벽돌이란 경량화를 위해 구멍이 나 있는 벽돌로 불에 잘 견딘다.
일반적인 집에는 이제 그 경량화가 안 돼도 되니까 흑벽돌이라든가 점벽돌을 쓰고, 이건 경량화 때문에 안에도 다 이 에이엘씨 벽돌을 쓰고, 외부 쪽으로는 특히나 에이엘씨 벽돌이 열이 전도가 밖으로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열 효과가 좀 좋, 좋다고.
이동식 황토방 하나를 짓는데 약 이 톤 정도의 에이엘씨 벽돌이 들어간다. 무거운 벽돌을 일일이 옮기는 것도 일이다.
한겨울에도 숨이 턱까지 차오른다. 이 벽돌을 이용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구들을 놓을 차례다. 이제부터는 작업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 이때가 이동식 황토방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이다. 구들 돌을 따라 불이 잘 들어가게 하는 기술은 작은 오차도 허락하지 않는 정밀한 작업이다.
어, 간격이 다 일정해야 되나 봐요.
예, 예, 열이 지나가는 공간이다 보니까요.
예.
이게 이제 일정하게 열이 전달되고.
어,
마치 돌탑을 쌓듯 벽돌 하나하나가 정성으로 쌓여간다.
불이 잘 들어가게 하려면 고래끼를 놓는 게 제일 중요하지.
어떤 식으로
어떤 식이냐. 우리 줄고래 방식이야.
불길이 지나는 자리를 뜻하는 고래길은 여러 종류가 있다. 그 중에서도 규모가 작은 이동식 주택은 직선으로 길을 만드는 줄고래 방식을 쓴다. 고래길을 만든 지 두 시간째. 언뜻 보면 미로와 같지만 그 속엔 질서가 있다. 이번엔 아궁이 역할을 해줄 난로가 등장한다.
여기, 여기 일로 불을 떼면은 일로도 가고 두 군데로 일로도 가고.
집 외관보다 보이지 않는 내부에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아니지. 자재만 조금 틀려질 뿐이지 방식은 옛날 방식 그대로라고 보면 되고, 구들 놓는 것도 불길이 들어가서 직접 돌, 돌하고 흙을 가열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옛날 그대로 보면 돼.
공장 밖에서는 황토 준비가 한창이다. 방금 채취해온 황토다.
다 걸러서 싸야 되나 봐요.
예, 걸러섰어요. <laughs> 자갈하고 그러니까 불순물 다 빼야 되니까.
황토를 미리 쌓아두면 본연의 성질을 잃어가면서 굳어간다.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필요할 때마다 깨끗한 황토를 가져다 쓴다. 황토를 배합할 때도 이들만의 기술이 필요하다. 배합 비율은 황토의 점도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진다.
이십 분 정도 섞어야 되고.
황토는 어느새 밀가루 반죽처럼 부드러워졌다. 완성한 구들장 위에 이번엔 철망을 깔아준다. 벌써 진이 다 빠져가지만 아직 삼분의 일도 짓지 못했다. 이동식 황토방은 접착제의 역할도 황토가 대신한다.
대리석이에요, 대리석. 야물어 갖고 돌이 열이 좀 오래 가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이번엔 다시 바닥 전체에 대리석을 깔아준다. 좋은 집은 느리게 만들어진다. 돌 하나하나 이들의 손과 발이 직접 닿아야 하는 일. 무엇 하나 마음처럼 서두를 수 있는 일이 없다. 공장 안과 밖은 별다른 경계가 없다. 수시로 드나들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재료를 재단한다. 자로 잰 듯 대리석은 그 자리에 꼭 들어맞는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것은 아니다. 대리석 위는 다시 황토로 꼼꼼하게 틈을 메워준다.
일로 연기가 살 수도 있으니까 일차적으로 여기 좀 잘 메꿔야 돼.
연기가 새면 자칫 사람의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 마치 성을 쌓듯 벽체도 에이엘씨 벽돌을 세운다. 여기까지만 해도 이, 삼 일이 꼬박 걸린다. 구들장은 건강은 물론 안전에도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집이다.
아, 이렇게 완공이 되기 전에 이렇게 불을 피우시는 거예요?
아, 방금 딱 이제부터 흙을 깔기 시작하면 이제 말려야 되니까.
아, 흙을 말려야 되니까.
예, 예. 뭐, 불은 한 십오 일 정도 떼야 되고.
고래의 첫 불길이 지나면서 바닥에 연기가 피어오른다. 이 연기를 보고 불의 세기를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지금 불이 어디로 제일 많이 들어가냐면은, 여기. 여기로가 불이 제일 많이 들어가, 지금 현, 현 상태로 봐서는. 그리고 가위가 뜨겁게 되면은, 중간이 불이 덜 들어가도 서서히 또 뜨, 뜨거워져 들어오기 때문에 이 방이 차가울 수가 없어요. 곰팡이가 안 끼고.
수십 킬로그램의 황토가 방 안으로 옮겨진다. 바닥에 황토를 바르는 일은 구들장을 놓는 것만큼 중요한 기술이다.
이거 다 꺼내야 돼. 얼음은 또 못 써.
예,
뭐 두께를 어느, 어느 정도로 이렇게.
몇 번 해야 되니까요. 최대한 이제 얇게 한 번 하게 되면 그 황토란 게 <laughs> 마르게 되면 갈라지면서 트잖아요.
이렇게 바르고 말리기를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해야 한다.
아니, 아니, 이게, 이게 통타.
오후 여섯 시, 그들도 집이 그리워지는 시간이다.
오늘 작업 다 끝나신 거예요?
네, 이제 차 정리하고 청소하고 끝내야 되죠.
들어가서 좀 쉬셔야 되겠네요.
예. <laughs>
<laughs> 끝날 시간 좀 되면 진이 다 빠지겠어요.
예, 그죠. 녹지근하죠. <laughs>
흙먼지 가득했던 하루의 피로도 먼지와 함께 쓸려보낸다. 다음 날 아침, 마치 가뭄에 마른 논처럼 황토가 쩍쩍 갈라져 있다.
또 바르면은 물 깨갖고 바르면 구멍이 다 메꾸켜. 또 그래고 또 발라줘. 어? 또 발라. 한 세 번 정도 바르면 어느 정도 다.
황토를 두껍게 깔면은 늦게 뜨거워지지만 더 오래 간다. 이제 흙 대신 나무를 다룰 차례다. 지붕과 벽체에 쓰이는 편백나무는 방부제가 들어가지 않은 천연목을 사용한다.
거친 면을 예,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든 나무를 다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예, 보이는 면은 무조건 다 해줘야 됩니다.
톱밥이 몸 구석구석에 들러붙는다. 이들에겐 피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다.
좀 목도 아프고 코도 막히고 그러죠.
그 숟가락 작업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예.
돌과 흙, 나무까지 거의 모든 작업자가 전 과정의 전문가다.
아니, 빼봐.
못은 최선으로 사용한다. 나머지는 한옥처럼 끼워 맞추는 원리로 서까래를 만든다.
굉장히 세밀하게 깎으시네요.
그러자면은 짓고 나면은 좀 소리가 생기고 하면은 보기가 싫잖아요.
원래 한 몸이었던 것처럼 딱 들어맞는다. 이제 지붕을 덮을 차례다. 그런데 엎드려야만 작업을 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비좁다.
공간이 좁아서 작업하시기 힘드시겠어요?
예, 예. 차라리 밖에서 하는 게 편한, 편합니다. 이건 너무.
작업 자체보다 천장을 피해가며 몸을 움직이는 게 더 곤욕이다.
응, 됐어.
지붕 작업하는데 이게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여기부터 하면 한 반나절 정도.
반나절 동안 계속 이 자세로 지금 계셔야 되는 거예요?
예, 여기는 좀 힘들죠. 낮아가지고.
비라도 내리면 황토집을 망칠 수 있기에 이곳을 벗어날 수는 없다. 허리 한번 펼 수 없는 몸은 뻣뻣하게 굳어간다.
이제 예전부터 좀 해보고 싶었던 일, 일이기도 하고 해갖고요. 배워, 배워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가 매력인 것 같아요?
음, 제 손으로 집을 짓는다는 게 매력이죠. <laughs> 그렇죠.
힘들잖아요.
근데 뭐 안 힘든 일이 어디 있겠어요. 다 힘들죠.
이 일은 고되지만 집을 만드는 보람이 있다.
이 일 하신 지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아, 오래 했죠. <laughs>
얼마나?
십 년은 안 되는가 싶은데요.
십 년.
집 한 채가 완성돼가지고 대해서 나갔을 때 에, 자, 에, 실제해주고 그쪽으로 지, 에, 지나다닐 때 어, 저거 몇 년 전에 내가 해준 거다. 그런 거 이래 볼 때면은.
어느덧 점심시간이 됐다. 아궁이에서는 이들만의 특식이 만들어진다. 장작불 위에 구워서 기름기가 쏙 빠진 삼겹살이다.
배고플 때 가끔씩 해먹으면 맛있어. 불 뗄 적에 특히.
날은 춥고 몸은 천근만근이지만 이 고기 맛은 어디에도 비할 데가 없다. 손발이 얼어붙는 것만 같은 추위도 이 순간 살살 녹는 듯하다.
일하시다 보면 이게 식사 시간이 제일 기다려지는 시간이겠어요. <laughs> 일이 힘들어도.
<laughs> 그죠? <laughs> 먹자고 하는 일인데요. <laughs>
이들의 희로애락 속에 누군가의 집이 완성돼 간다. 작업을 시작한 지 칠 일째. 영월에서 많이 나는 생광석과 황토를 섞어서 다시 황토 반죽을 만든다. 불길이 처음 지나는 자리. 너무 뜨거워서 앉기 힘든 아랫목에 뭔가가 설치된다. 자투리 공간까지 알차게 활용한다. 계속 불을 떼기 때문에 발을 딛기가 힘들 정도로 열기가 뜨겁다. 최대 온도는 무려 칠십 도까지 올라간다. 황토 타일과 향이 좋은 삼나무로 간이 사우나실이 완성됐다. 어느덧 팔십 퍼센트 정도 집이 완성돼 간다. 황토는 집 구석구석 벽체에도 들어간다.
이 황토는 얼질 않잖아. 말라놓으면. 그래서 날이 추워도 이게 보온력이 있어요.
황토는 습도가 높을 때는 습기를 흡수하고 건조할 때는 머금고 있는 습기를 배출해서 적정 습도를 유지한다. 벽체는 다시 황토로 만든 타일로 마감을 해준다. 흙은 이렇게 종일 만지고 있어도 어딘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사람 마음이 좀 온순해진 것 같다. 풀이나 나무 같은 거 많이 만지면.
어, 왜 그럴까요?
몰라. <laughs> 더 자연적하고 많이 친해지니까 그런 것 같아.
벽체와 바닥 모두 한치 틈이 없이 꼼꼼하게 정돈돼 있다. 이제 바닥도 마무리 공사에 들어간다.
여기는 바닥재예요? 예, 황토 대리석이에요.
흙을 고집하다 보면 한 번 손이 갈 게 두세 번으로 늘어난다.
시멘트나 뭐 화학 제품이 들어갔거나 그러면은 일하기가 편해요. 왜냐면은 딱 발라놓으면 딱 굳으면 거의 완벽하게 되니까. 근데 흙이라는 거는 발라놓으면 발라지고 막 묻기도 하고 먼지도 나고, 쓰시는 분들이 좋다는 것만 알았지 그런 걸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황토 대리석도 아무렇게나 붙이는 것이 아니다. 여기에도 노하우와 정성이 필요하다.
치면은 밑에 흙이 밀려나가지. 그래서 수평이 맞는 거지.
작업을 시작한 지 한 시간째. 매서운 겨울 날씨에도 온몸에는 땀이 흥건하다. 불을 뗀 실내의 온도는 사십 도가 넘는다. 몸이 익을 듯 뜨거운 열기를 피할 곳이 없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찜, 찜질방이다 보니까. 밖에는 뭐 지금 영하의 날씨지만 여기는 뭐 완전 찜질방이 되다 보니까
묵묵하게 흘린 땀방울로 뜨끈한 아랫목이 만들어지고 단단한 황토집이 완성돼 간다.
얘는 이제 마무리 된 거죠.
여섯 명의 작업자가 꼬박 일주일을 작업한 끝에 황토방 내부가 깔끔하게 정리됐다.
내 일터를 못 바꾸는 이유가 구들방을 놔놓고 사람들이 아 진짜 좋구나 그럴 적에 제일 보람을 느끼고, 두 번째는 진짜 필요한 사람이 쓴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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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필요한 사람이라는 게.
구들방만큼은 요즘 건강을 위하는 사람들.
음.